안녕하세요, 손유정입니다. 오늘은 이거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거 포핀쿠킨 하나 만들 거예요. 이, 일단 동네에서 이천오백 원에 구매했고요. 뒤에는 사용설명서와 영양분이 설명되어 있어요. 잠깐만요. 음, 그럼 잘라보겠습니다. 연두색 가루, 빨간색 가루, 갈색 가루, 막대 하나. 이거 보니까 저는 닭이랑 토끼 같은데. 물을 이만큼 부어주시고 빨간 가루를 부어요. 이걸 이렇게 붓고 다섯 등분을 해요. 이만큼 넣고 초코맛 가루를 부어요. 그 다음 여기 일 번에 대빵 가루를 넣어요. 대빵 가루. 전부 다 부으면 돼요. 이게 대빵처럼 많네. 그리고 물을 어느 정도 부어주시면 됩니다.